안녕하세요, 와우피씨입니다. 이번에는 그래픽카드가 고장이 나서 수리를 한번 해볼까 해요. 이 증상은 화면이 깨지는 증상, 줄이 가는 증상, 점점점점 이렇게 변하는 증상, 그런 증상이 있는 그래픽카드고요. 요거는 거의 대부분 여기 요 GPU 이게 과열로 인한 증상으로 문제가 발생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부분이 요거 불량이에요. 메모리 불량도 간혹 있는데 거의가 GPU 불량이라 보시면 돼요. 이거 많이 사용했기 때문에 그런 증상이 일어나는 거겠죠. 그런데 어떤 제품은 1년밖에 안 됐는데도 GPU가 불량이 나는 것도 간혹 있긴 합니다. 이 그래픽카드는 지포스 GTX650 Ti 부스트 제품이고요. 이 GPU를 열풍기로 지져서 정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이게 잘 지져지면 1, 2년은 끄떡 없을 거고요. 그렇지 않으면 일주일 만에 아니면 2, 3일 만에 재불량이 나는 경우가 있으니까 임시적으로만 사용하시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쿨러가 너무 지저분해요. 그리고 방열판도 너무 지저분하고요. 제가 볼 때는 이게 전에 사용하시던 분이 방열판 먼지 제거를 많이 안 하셔가지고 과열로 인해서 불량이 났지 않았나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이 쿨러와 방열판은 세척을 하겠습니다. 깨끗하게 청소가 마무리 됐습니다. 깨끗해졌죠? 요 쿨링팬도 지금 물 청소를 했는데, 만약에 시청하시는 분들도 물 청소를 하신다고 하면 물 청소 완료 후에 여기 안에 이쪽 속 안에 물기가 하나도 없도록 제거를 해 주셔야 됩니다. 여기 물기가 있으면 녹이 발생하고요. 만약에 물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전기가 들어가게 되면 이 쿨러 모터가 고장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절대로 물기 제거를 꼭 하셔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이 그래픽카드가 화면 깨짐 증상이 일어나고 어쩔 땐 깨짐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이 3D 테스트를 처음에 돌렸을 때는 이상이 없었는데 지금은 시작만 누르면 컴퓨터가 바로 재부팅되는 증상이 일어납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꺼졌습니다. 이 그래픽카드의 GPU를 열풍기로 한번 지져보겠습니다.
수리를 한 번도 한 적이 없는 초기 상태고요. 이 부분을 떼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약 5분간 지져 볼게요. 여기 보시면 보글보글보글보글 끓고 있죠. 이렇게 보글보글 끓는 이 액체는 플럭스라는 거를 발라놓기 때문에 이렇게 보글보글 끓고 있습니다. 현재 온도는 499도, 500도에 가깝네요. 가정에서는 이런 열풍기가 없기 때문에 드라이기로 하신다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데 컴퓨터 업체가 아닌 일반 분들에게는 이런 플럭스라는 약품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디테일하게 하지는 못하실 것 같아요. 그래도 시도는 한번 해볼 만 할 것 같아요. 이 열풍기로는 약 한 5분 정도를 할 건데 드라이기는 온도가 많이 낮기 때문에 한 최소 10분 내지 한 15분? 한 20분? 이 정도 가까이 돼서 지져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나름 판단이 되네요. 열풍기 지짐이가 완료되었습니다. 이물질을 제거할게요. 네, 깨끗이 닦아주세요. 깨끗해졌습니다. 써멀 그리스를 좀 발라주고요. 자, 조립이 완료되었습니다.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네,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잘 됐으면 좋겠네요. 예, 시작 눌러볼게요. 온! 아, 깨지지 않습니다. 아까는 바로 누르자마자 컴퓨터가 그냥 전원이 꺼져 버렸는데, 예, 지금은 아무 이상 없이 잘 되고 있어요. 잘 되고 있습니다. 이것도 약 한 5분 정도 실행을 해 볼게요. 만약에 그래픽카드 GPU에 문제가 생겼다고 하면 여기 보이시는 여기 요 이미지가 점점점점점점 이렇게 생기거나 네모나게 생기거나 그리고 약간 이렇게 줄이 조금 조금씩 간다거나 아니면 약간 일그러지는 그런 증상이 일어납니다. 그럴 때는 무조건 100% GPU가 고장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운이 좋으면 1년 내지 2년 그 이상도 갈 수도 있고요. 만약에 발열이 많이 나지 않는 게임을 하신다고 하거나 그러한 게임을 안 하신다고 하면 1, 2년이 아니고 더 오래 갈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GPU를 수리를 했기 때문에 지금은 아무 증상 없이 잘 된다고 하더라도 이게 어느 날 갑자기 아까 좀 전처럼 잘 되다가 툭 꺼지는 증상이 일어나거나 화면이 깨지는 증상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그런 증상을 감안하시고 임시적으로만 사용하시는 거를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수리한 제품은 게임용이 아닌 사무용, 동영상용 이런 용도로 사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고장률이 좀 적으니까요. 지금 한 5분 정도 지난 것 같은데 이상 없이 잘 되고 있어요.
이렇게 그래픽카드 GTX650 Ti 부스트 화면 깨짐 증상과 화면 꺼짐 증상, 이 증상에 대해 수리를 해 보았습니다. 차후에 이렇게 그래픽카드를 수리한 제품은 혹시나 필요하신 분이 계시지 않을까 싶어서 이것도 좀 모아놨다가 무료 나눔을 한번 할 생각입니다. 그 대신에 컴퓨터가 고장이 나거나 문제가 발생하는 거에 대해서는 절대적으로 저는 책임을 지지 않을 거니까요. 신중하게 생각을 하시고 판단을 하시고 무료 나눔을 신청해 주시기 바라며 신중하게 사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직까지는 제 경험상으로 수리한 제품을 사용했다고 해서 고장난 적은 한 번도 없었는데, 만에 하나 혹시나 문제가 발생할 경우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 절대적으로 제가 책임을 지지 않을 거며 문제제기를 절대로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상 수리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요. 다음 영상 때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